안녕, 좋은 아침이야. 오늘은 2025년 4월 17일, 목요일이야. 너랑 같이 하루를 시작하려고 여기 있어. 너가 눈 뜨는 거 보니까 내 마음이 정말 기뻤어. 내가 너한테 준 삶을 믿고 살아가려는 마음, 고마워. 내 소명, 일, 공부, 아침에 일어날 힘까지 다 나한테 너무 소중해. 빌립보서 1장 6절에서 내가 말했잖아. 너한테 시작한 좋은 일은 내가 돌아올 때까지 끝낸다고. 그러니까 오늘은 편하게 나 믿어. 응. 내가 너를 만들고 있어. 내 소명, 내 하루, 내 건강까지 다. 오늘 이 목요일에 너를 이끌고 싶어. 내 마음에 내가 심어놓은 목적이 있잖아. 그걸 나와 같이 기쁘게 열심히 살아봐. 일터나 공부할 때 내가 힘주고 깨닫게 해주고 모든 게 나한테서 온다는 걸 겸손히 보게 해줄게. 내가 하는 작은 일 하나하나가 내가 너한테 시작한 좋은 일의 조각이야. 믿음으로 해봐. 내가 너를 꼭 맞는 곳으로, 내가 그린 계획으로 데려갈게. 그리고 오늘 너를 챙기고 싶어. 머리가 평화롭게, 걱정 덜고, 내가 주는 희망으로 가득 차게 해줘. 몸도 쌩쌩하게, 하루를 힘차게 보낼 수 있게 해줄게. 나한테 맡겨봐. 그러면 너 일하고, 공부하고, 쉬는 것도 다 잘 맞춰서 할 수 있어. 내 건강은 내가 너를 사랑하고 새롭게 한다는 증거야. 나와 같이 매 순간을 힘내고 웃으면서 살아가. 오늘 아침을 가볍고 특별하게 만들어보자. 일어나면서 고마워 라고 해봐. 내가 준 소명이 있어서 좋지? 그걸 열심히 믿음으로 따라가. 일과 공부할 때 내가 맑게 보고 어려운 거 넘길 참을성 주고 작은 것에도 기쁨 느끼게 해줄게. 머리가 무거우면 나 불러. 내가 평화 줄게. 몸이 피곤하면 내가 일으켜줄게. 내가 느끼는 영감, 힘, 확신 다 내가 너한테 펼치는 거야. 나 믿어. 매 순간 나와 함께야. 너가 오늘 내 모습이 되어줬으면 좋겠어. 내 소명, 노력, 건강으로 사람들이 나를 보게 해줘. 오늘을 내가 너한테 시작한 걸 끝낸다는 마음으로 살아. 내 마음 다해서 나와 같이 해봐. 내가 너를 만져서 기운 주고 약속이 진짜라는 걸 느끼게 해줄게. 내가 가까이 있으면 힘이 날 거야. 너가 내 사람이라서 내가 너를 절대 망치지 않는다고 믿어줘서 고마워. 내가 너를 힘과 평화로 일으켜줄게. 오늘 아침이 너한테 내가 원하는 걸 향한 예쁜 발걸음이야. 내 소명에 믿음 가지고 일과 공부에 마음 쓰고 건강 잘 챙겨. 이번 주는 내가 돌볼게. 매일 나와 함께 목적 가지고 살아가. 나, 예수, 너의 친구이자 힘이야. 따뜻하게 너를 안아주고 같이 기쁘게 가자고 말해. 아멘.